음. 입이 팡팡 터져.
꺼져, 떠요, 알았다.
아구 잘하네. 뭐 잉크 잉크.
고기, 고기.
망망망망망망망 망망망망망.
오케이. 착석.
<laughs> 목소리.
착석.
얘들아 내려와. 착석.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엄마 음이 이상해. 야, 내려와.
맛있다 이거.
만두.
만두.
아.
아. 너네 나중에 커가지고 밥 얼마나 안 먹는지 아빠가 다 보여줄 거야. 아빠 지금 증거 영상 수집하고 있는 중이야.
내가, 내가 핸드폰 보는데, 핸드폰 보는데
응? 핸드폰 보는데? 응.
용량이 엄청 큰 게 있는 거야.
핸드폰을 봤는데 용량이 엄청 큰 게 있는 거래. 근데 뭔가 하고 봤더니 얘가 밥 안 먹는 영상을 찍어놨다라는 그런 얘기인 거지. 음.
많이 짭조름하네.
밥을 많이
파리다. 파리.
마이, 마이.
파리 들어왔어?
그래, 파리.
음.
먹어,
너나 먹어.
먹어,
말해주는 거야?
음.
먹어, 먹어.
너나 먹어. 파리한테 먹으라고 하지 말고.
음.
으아. 왜? 아빠 여기서 코 자야 되겠다. 코. 응?
이쪽만 보면 완전히 산속에서 캠핑하는 건데.
응. 이쪽은 그래도 view가 좋아. 숲view야. 슈.
아빠,
어? 어? 참새 거기 있어요, 거기. 거기 밖에 있어요, 참새. 봐봐요. 응?
어디요? 어디요? 엄마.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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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으, 한 거야? 뭐야, 연기한 거야?
한 거야.
아, 추워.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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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오늘 어쩌다 보니 식탁부터 침실, 어, 샤워실까지 다 공개를 했네.
빠져, 빠져, 내게 빠져버려. 피할 수 없는 나의 매력 속으로.
완전 박경림인데 박쥐까지 걷고 있어.
여기는 기다려봐라.
머리 살짝 말리자서 아빠가 드라이 갖다 줄게. 육아 다큐멘터리 같은데?
머리
아이고, 아이고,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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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그러니까 왜 도망가? 이리와. 누가 뒷걸음질 치고 다니래. 이리와. 아빠한테.
됐어 이제. 제주도 오백 밀리리터, 오백 밀리리터.
야, 음. 밖에 비가 오지요?
뭐냐?
<laughs> 눈 똑띠리 털어라. 자, 아 뜨거. 음.
아.
안 돼, 아가는. 뽀뽀해줘, 뽀뽀. 아니, 뽀뽀 받지 말고 뽀뽀 해달라고. 자, 아빠 뽀뽀해줘. 치, 김치 이렇게 하는 거야?
찡찡.
아야, 저기 계속 비가 오지? 응? 하는 우중 캠핑 어때? 좋아하는 편이야? 응?
이거.
하나도 뽀뽀해줘? 뽀뽀. 응.
이거.
이쪽? 이쪽? 아, 이쪽도 하라고.
또.
아, 여기도 해? 이마도? 음. 눈도 해? 응, 눈.
뭐가? 뭔데? 아!
뽀뽀해달래.
뽀뽀?
<clears throat>
어디 해줘, 언니? 언니가 어디 해줘?
이거.
이거 해달래. 응. 오늘 하루 종일 비 온대.
내일까지.
내일까지.
언니가 어디 뽀뽀해줄까요? 어디?
안 한대. 아우, 안 해.
아.
<laughs> 응. 그만해. <laughs>
중요한 감바스에 빠지면 안 되는 새우가 들어갑니다. 이 정도면 되겠죠?
음.
노릇노릇 구워지고 있어. 딸기는 달아 더.
더 달아?
음.
여기.
음.
칼이야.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
음.
난 빵이. 먹고.
분다버그 핑크 그레이프 프루트. 우리 집 식구들이 애용하는 음료수. 맛있어요. 이거 코스트코에서밖에 안 파나?
쿠팡에도 팔고 파는데 비싸.
코스트코가 싸게 파는 거야?
그나마.
광고 아니에요.
뭐가 아니야?
광고 아니라고.
광고 아니에요.
야, 우리 같은 구독자 없는 사람들 광고 들어오지도 않아. <laughs> 와, 이거 뭐 이렇게 통이야? 음.
왜? 맛있어?
음. 원래 이거 술에다 같이 먹어야 되는 안주 아니야?
뭐 안주로 먹기도 하지. 밥으로 먹기도 하고.
감바스를 밥으로 먹는 건 처음 들어보는 것 같은데?
왜 여기다가 파스타 해주잖아 또.
음, 그렇지. 파스타 먹으면 밥이 되지.
알리오 올리오.
맛있지. 잘 구웠네. 음. 너무 맛있어? 맛있겠죠?
굿이야?
음, 맛있어. 음. 음. 입이 팡팡 터져. 그치? 부드럽지?
비 진짜 많이 와.
음.
장마야.
그러게, 하루 종일 비 오면 진짜 어마어마하다.
근데 비 오니까 자기는 좋더라.
빗소리가 자장가야?
이번에 아빠가 이번 캠핑 목적이 아무것도 안 꺼내고 꼭 필요한 것만 꺼내는 거였대.
아 진짜? 그럴 수가 없지.
음.
실패 실패. 해먹도 꺼내고 이것저것 계속 나와.
음. 그러니까 아까 전에 감바스도 술 없이 먹고 안심 스테이크도 술 없이 먹고 사람들이 보면 이상하게 볼 거야. <laughs> 저 지금 왜 술을 안 먹냐.
아직 모유 수유를 하고 있고요. 저는 감기 환자고요.
감기는 내가 더
음, 이 안심이 호주산이기는 한데 그 트레이더스에서 원육 이만한 거 있거든요. 트레이더스에서 파는데 그거를 손질해가지고 잘라와서 구운 거예요. 막 핫딜하고 막 이것저것 하면 이천 원 중반이면 먹을 수 있어서 삼겹살 수준의 가격인데 잘만 굽고 잘만 손질해서 먹으면 가성비가 아주 좋습니다. 친구가 알려줬어요.
먹어봐서
같이 캠핑하면서 한번 먹었는데 그 맛에 반해가지고 성킹.
나 컵이 됐어, 컵이. 강아지야?
음. 아, 벌써 죽을 것 같아 진짜 이제. 서아야, 일로 와, 아빠한테 와. 잘 잤어?
아빠 고기.
응, 일로 와, 올라와. 고기 줄게. 거기다가 준다고?
어.
그 먹을 컵이 아니야.
그래야 될 거. 어때?
아빠.
헐. 차라리 저, 저 안에 스탠리 컵이라도 주지. 머그컵에 맥주 먹는 사람 봤어? 아, 그래. 놀랐군요.
엄마, 엄마, 엄마.
짠!
와, 시원해.
짠해, 짠.
짠. 음, 짠.
다 먹었어.
어, 고기도 다 먹고, 가니쉬도 다 먹고. 우리 윤석이가 너무 잘 먹어. 너무 이쁘다. 괴물, 이 괴물, 괴물이다. 엄마, 괴물. 네가 괴물이야. 아, 아, 언니 옆으로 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는 거지 지금.
이 단지 카모노미야 단지가 세워졌다. 유령 단지니 뭐니들 하는데
언니, 언니 영화 본대.
왜 안 들려?
응? <laughs> 뭐 하는 거야?
다 쓸려 내려갔나?
응.
하루 종일 빗소리 듣고 쉬는 시간을 가졌어요. 맛있는 거 먹고 낮잠도 좀 자고 체력을 좀 보충하는 날이었습니다. 오늘 아까 낮잠 자는데 서희가 이불을 덮어줬는데 그게 되게 기억에 남아요. 우리 딸이 또 아빠 추울까봐 이렇게 이불 덮어주고 막 이러니까 그런 게 좀 감동으로 다가왔어요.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닌 건데 부모라는 게 또 되게 그런 사소한 거에 감동을 하고 그러네요. 그리고 제가 되게 좋아하니까 서희도 되게 기분 좋았나 봐요. 오늘은 애들이 카라반 안에서 그냥 막 서로 이렇게 뒹굴고 침대에서 막 그러고 놀았는데 나름 그래도 잘 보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만 자보겠습니다. 내일 봐요. 어, 비가 그쳤어요. 비가 그친 지는 얼마 안 됐나 보다. 일곱 시쯤 일어나려고 그랬는데 늦잠을 잤네요. 마지막으로 놓고 가는 거 없는지 쓰레기 없는지 한번 보고, 머물던 곳은 아무도 머물지 않았던 것처럼.